데살로니가전서 3장 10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셔서 바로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우리가 간구하면서 나가는 것이 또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는 것이 바로 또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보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81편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에서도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면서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을 통해서 채움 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 또 그것을 통해서 채움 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다른 이방신 우상을 통해서 채움 받으려고 한다 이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우상을 섬긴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이 채워주실 수 있는 것이 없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수 없는 것이 있다. 그래서 바로 또 그 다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상을 섬겼단 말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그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이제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왜 하나님께 보답할까 하면서 또 왜 하나님께 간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고 다른 것을 통해서 채우려고 할 때 그것이 우상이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시편 81편 말씀에서는 바로 그것이 그 이스라엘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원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것을 원하는 것, 결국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또 불순종이기도 하죠. 그래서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께 은혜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을 믿는다면은 바로 주님의 그 소리를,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우리의 입이라는 것은 내가 바로 주님께서 채워주시기를 소망하면서 바로 하나님을 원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무엇을 간구해야 되느냐, 어떤 필요를 채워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하지 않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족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것을 채워야 된다 라고 이 하나님 보시는 관점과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게 바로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라는 게 선악을 알게 한다. 뭐가 좋고 뭐가 나쁘냐. 나에게 내가 어떤 필요를 내가 채워야 되나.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 사실은 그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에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주님께서 네가 이런 것이 부족하구나. 내가 이런 거 채워줄 테니까 채워주겠다 말씀하실 때 그것을 구하면서 주님 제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죠. 근데 선악과, 즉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한다는 것은 내가 보기에 지금 부족한 것, 부족한 게 바로 악한 것이죠. 나한테 결핍된 것. 그러니까 그것을 채우는 것이 선한 것, 좋은 것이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게 나에게 내 필요를 채우기, 내가 정말 채워지기 위해서는 나에게 부족한 것이 바로 이것이다. 자기가 생각하는 게 있단 말이죠. 그것을 채우려고 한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자기에게 부족한 것이 뱀의 말을 듣고 난 다음에 바로 선악과의 열매를 먹는 것이, 선악과를 먹는 것이, 따먹는 것이 자기들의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하나님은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것을 주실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죽게 만드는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는 이게 필요한데 나는 이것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그것을 주시지 않으려고 하시네. 그러면은 나는 그걸 줄 수 있는 다른 신을 찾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하나님이 야, 내가 네 하나님이니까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거기에서 당연히 그런 하나님을 누가 안 믿겠습니까? 아유, 하나님, 아유, 주시옵소서. 당연히 구하는데 구하면 되지. 왜 이스라엘 백성들 좀 그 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이 안 주시겠다고 하신 것도 아니고 그렇게 채워주실 것이다 하고 이야기 말씀하셨는데 왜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왜 하나님 원하지 않았나? 참 이상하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이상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주심으로 그들의 필요를 광야에서 힘든 바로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시려고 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계속 광야에 뭐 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게 아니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정말 그들이 새로운 터전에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전쟁해야 되는 그런 위험 앞에서 두려워서 그들은 그걸 원하지 않고 차라리 그래서 그렇게 되면 죽을 것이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들의 부족한 것을 말씀하시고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려고 하는데 그들은 어떻게 받아들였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전쟁하다가 죽게 만드시려고 하시네. 자기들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한 것을 광야에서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죽이시려고 하는 분이다. 그래서 차라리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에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더 이렇게 안 좋게 만들으시는 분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럴 바에는 우리가 볼 때는 차라리 광야에 사는 것보다는 애굽에서 사는 게 낫겠다. 그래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신다. 그것을 믿을 때에 뭐가 부족하냐, 내가 무엇으로 보충해야 되느냐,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생각하면 믿음으로 그냥 간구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은 그 믿음이 없었어요. 자기들에게 뭔가 부족한 것이 있을 때에 하나님, 이런 부족한 것이 있으니 채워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하나님께 간구를 해야 되는데 그 믿음이 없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조금만 힘들면은 하나님이 채워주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지 않으니까 간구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려고만 한단 말이죠. 하나님께 간구를 하면 되죠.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 대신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의 필요를 이제 채워 주시죠. 그러면은 그들이 이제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채워 주시는 분이구나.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믿음 가운데에서 결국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렇게 믿어야 되는 거죠. 이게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는 문제와 관련이 되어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이 부족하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이 부족합니까? 사도 바울이 그래서 결국 그들을 보고 기를 원하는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결국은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내용이 뭡니까? 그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이 궁핍과 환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 예수님 때문에 궁핍하고 환난 가운데 처하게 됐다고. 그러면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당장에 궁핍한 것을 채워주고 또 환난 가운데에서 그 모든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지금 사도 바울은 간구한다라고 할 때 그것을 간구하는 게 아니죠.
물론 당연히 뭐 그것도 포함이 되겠지만 사도 바울에게서 더 본질적으로 사도 바울이 우선순위로 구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힘든데 과연 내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궁핍과 환난에 처하게 됐는데 내가 예수님이 나를 내 부족한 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을 수 있느냐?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은 아, 이게 지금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라고 믿는 것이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지금 바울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부족하게 됐단 말이에요. 세상적으로 보면은 궁핍과 환난 가운데 처하게 됐으니까 더 부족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내 부족한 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예수 믿고 따라갈 수 있냐 이 말이죠. 그게 바로 이제 우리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 세상이 채워줄 수 없는 것을 주님은 나에게 채워주실 수 있다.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왜 궁핍과 환난 가운데도 예수님을 믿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세상은 나를 죽음에서 구원해 줄 수 없고 죄에서 구원해 줄 수 없지만 예수님은 나를 그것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렇게 믿을 때만이 예수님을 이제 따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부족한 것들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긴 것은 그들이 단순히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이 아니라, 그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나가는 과정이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한 것을 그냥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근원적으로 그 우리의 부족한 문제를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란 말이죠. 그 애굽에서는 없었던 그들의 자유, 그들의 행복, 그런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이란 말이죠.
그리고 뭐 애굽의 문명이 뭐 화려하긴 하지만 사실은 애굽은 메마른 지역인데 나일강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이제 모든 풍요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끝으로 환경을 보면은 가나안 땅은 그렇게 메마른 지역이 아니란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를 지나가는 과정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오지 않았으면 광야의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았겠죠. 그러나 광야를 지나가야지 가나안 땅에 간다 이 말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 그것을 보지 않고 당장 눈앞에 그냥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막 그것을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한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안 채워주셨습니까? 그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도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셔서 사실은 그들에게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단 말이죠. 그 애굽에서 먹지 못하는 것들이, 애굽에서 먹었던 것들을 광야에서 먹지 못하는 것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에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것들이 부족한 것이냐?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애굽에서는 먹을 수 있었는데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안 주셔서 먹지 못한 것들이 있었죠. 그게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런 거 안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과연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지 못하는 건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뭐 그거 안 먹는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약간 이렇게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약간 별미가 되는 그런 것들인데, 과연 그런 것들을 위해서 노예가 될 것이냐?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 내 자유를 그런 것들과 바꿀 수 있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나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 것 예수님 믿고 따르기 때문에 힘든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을 그래서 광야에 비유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죠. 하나님 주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가나안 땅에 그런 참된 안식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을 하나님 나라로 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광야처럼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 바울처럼 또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님 안 믿고 그렇게 죄와 사망 가운데 살아갔을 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때로는 포기하고 그런 부분들을 누리지 못할 때도 있는 부분들도 있죠. 근데 과연 그런 것들이 내 영생의 대가를 지불할 만한, 그 영생을 포기하는 대신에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내가 영생을 포기해야 될 만한 거예요. 내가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정말 예수님을 포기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느냐. 그게 정말 그렇게 나에게 부족한 것이냐. 결국은 믿음은 그 문제인 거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위해서는 내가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내가 감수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나에게 부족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이거 사실은 진짜 믿으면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겠죠. 예? 아니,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나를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데, 예? 그러한 것들을 세상에서 그러한 세속적인 욕심과 그러한 정욕과 탐욕에 따른 그 죄에 따른 그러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과연 그러한 주님께서 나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을 포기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실 예수님 믿으면은 사도 바울이 성령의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관점 자체가 바뀌어야 돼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자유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거 없어도 나에게 부족한 게 아닌데, 그거 없으면 나에게 부족해서 정말 내가 죽을 것처럼 때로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거 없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그러면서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구원이 없어도 내가 살 수 있느냐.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 안 해주셔도 바로 그런 것들이 없어도 나는 괜찮은 것인가. 그 영적인 부족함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부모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흔히 경험하게 되는 문제죠. 그 어린애들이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부모가 보기에 부족한 거, 부족하기 때문에 채워야 되는 것이 달라요. 근데 우리가 뭐 성장해서 보면 알지만 사실 어린애들이 자기가 부족한 것인데 이게 채워야 된다, 보충해야 된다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때로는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들이 많죠. 뭐 단적으로 단 거 먹고 싶다고 사실은 그게 정말 부족한 것이냐. 그래서 뭐 사탕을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사탕을 먹어서 보충해야 되느냐. 그것들이 과연 보충해야 될 부족한 것이냐. 그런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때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께 간구하면서 나가는데, 주님, 우리 그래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면서 주님, 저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보시기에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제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저를 사랑하시는, 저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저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여, 그 부족한 것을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갈 때, 그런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서 우리를 충만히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